에너지 사업이 폭발적으로 성장 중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최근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 이에스에스 사업에서 괄목할 만한 성과가 발표됐습니다. 삼 분기 동안 에너지 사업 매출이 전년보다 무려 사십사 퍼센트나 급증했다는 보도가 나왔죠. 이건 단순하게 전기차 배터리를 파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태양광으로 만든 전기를 저장하고 그 저장된 전기를 에이아이 기반으로 효율 있게 배분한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집이나 도시에서 사용하는 전기가 더욱더 효율적으로 바뀌는 변화인 셈이죠. 또한 이 에너지 사업에는 에이아이가 존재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테슬라는 이미 에이아이 기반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와 차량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통해 자동차와 에이아이를 결합한 생태계를 만들고 있으며 최근 오 세대 칩인 에이아이 파이브를 개발했고 육 세대 칩 에이아이 식스를 준비하고 있으며 칩 자체를 설계하고 대량 생산을 위해 파운드리 구축 계획까지 언급을 했다는 겁니다. 또한 인텔과의 파트너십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죠. 테슬라와 인텔의 협력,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게 나올 것 같지 않나요? 물론 호재만 있는 것은 아니죠. 중국 시장에서의 경쟁 심화, 내연기관 기업의 전환 속도 증가 같은 리스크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리스크 앞에서 멈추지 않고 추진력을 얻고 달려나가고 있다는 것 아닐까요? 지금 당장은 커 보이지 않는 성과더라도 그 성과가 미래의 큰 물결의 서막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지금 그 작은 물결을 만들어내기 위해 지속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동차 회사로서의 성취만으로 머물지 않고 에이아이, 에너지라는 미래 기반 위에서 인류가 더욱더 깨끗하고 효율적이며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드는 인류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기업으로 거듭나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미래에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테슬라의 미래, 그리고 우리의 미래, 지금 시작할게요. 척추가 마비된 환자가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그러다 재미있는 듯 손가락으로 욕을 하죠. 그 신호를 그대로 복제해서 테슬라 옵티머스 손에 쏘아보냅니다. 옵티머스가 완전히 똑같은 경로로 움직입니다. 이게 무슨 공상과학 얘기 같나요? 아닙니다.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죠. 지구 반대편에 있어도 뉴럴링크와 스타링크가 연결만 된다면 옵티머스가 곧 나 자신이 될 수 있어요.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는 순간이동, 이미 가능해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혁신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양자 컴퓨터는 꾸준히 오르고 있는데 왜 테슬라는 최고점을 뚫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테슬라는 무한한 미래 가치를 가진 기업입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테슬라의 가치가 모조리 반영될 겁니다. 왜냐? 테슬라는 가장 마지막에 그리고 가장 크게 오르는 주식이기 때문이죠. 유월 이십육일 뉴럴링크 서머 업데이트가 열렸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말했죠. 기초기술은 수십 년 전부터 존재했다. 우리의 목표는 대역폭을 확장하고 양산하는 것이다. 우리의 뇌는 사실 컴퓨터와 같습니다.
정보를 입력하고 출력을 하죠. 그런데 출력이 문제입니다. 입으로 말을 하고 손으로 타이핑을 합니다. 그렇기에 인간의 출력 속도는 고작 일 초에 일 비트예요. 인터넷은 초당 이십 기가바이트, 인공지능은 그것보다도 훨씬 더 빠릅니다. 뉴럴링크의 목표는 단순합니다. 입과 손가 아닌 생각으로 정보를 출력하는 것, 즉 인간과 컴퓨터가 온전히 소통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인간과 에이아이가 동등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벌써 실현되고 있습니다. 전신마비 환자 일곱 명이 생각만으로 핸드폰을 조종하고 생각만으로 키보드를 타이핑하며 생각만으로 마리오 카트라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캐드로 제품을 디자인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걸 테슬라 전용 컴퓨터가 아닌 일반 맥북과 아이폰으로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테슬라의 가장 큰 장점이 뭘까요? 싸고 빠르게 찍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전기차도 그렇고 옵티머스도 그렇습니다. 부품을 단순화시켜 싸게 그리고 대량으로 찍어내는 거죠. 뉴럴링크도 똑같습니다. 의사가 직접 할 수 없는 정밀 수술을 위해 로봇을 만들고 세 가지 제품을 하나로 통합하여 십칠 초나 걸리던 절차가 단 일 점 오 초로 줄어들었죠. 바늘 카트리지도 싸게 만듭니다. 이십사 시간이 삼십 분이 되고 삼백오십 달러가 십오 달러로 줄어듭니다. 가격, 속도, 그리고 대량 생산. 이게 바로 테슬라의 방식입니다. 뉴럴링크의 기술은 인간과 옵티머스 모두에게 적용이 되고 있죠. 인간은 생각만으로 컴퓨터와 옵티머스를 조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바로 테슬라가 있습니다. 테슬라로 모든 기술이 집중되는 청사진, 이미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로보택시 자율주행 역시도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불과 보름 만에 오스틴에서 캘리포니아, 애리조나에서 피닉스까지 확장이 진행 중이죠. 그리고 인공지능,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막대한 인프라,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죠. 테슬라는 코어텍스라는 물리적 에이아이 전용 데이터 센터를 갖고 있습니다. 무려 십만 개의 엔비디아 칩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지금은 코어텍스 이 점 영이 건설 중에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싸움에서 테슬라는 압도적인 체급을 바탕으로 앞서 있는 겁니다. 테슬라는 또한 그록포도 출시를 했습니다. 챗지피티보다도 뛰어나고 제미나이보다도 우월합니다. 거의 모든 인간 박사보다 똑똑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그록포가 테슬라에 장착이 된다는 겁니다. 이제 테슬라의 전기차를 사면 차 안에 박사보다도 똑똑한 에이아이가 함께 따라오는 시대가 된다는 겁니다. 옵티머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뮬레이션에서 학습한 동작을 현실에서 그대로 구현을 합니다. 옵티머스 안에도 당연히 그록포가 들어가죠. 뉴럴링크와 접속되면 사실상 순간이동이 가능해지며 스타링크가 적용이 되면 지구 어디에서도 내가 로봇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회사는 모두 연결이 되어 있죠. 가장 큰 본진은 생산의 주체이자 인프라 데이터 센터인 테슬라입니다.
즉 테슬라의 모든 기술들이 모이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지금부터 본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빅테크와는 다릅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빅테크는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테슬라는 제조업 에이아이입니다. 즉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소프트웨어 기업은 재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이죠. 하지만 제조업은 재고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공장을 멈추기도 어렵고 사람을 자르기도 힘듭니다. 여기서 중국이 등판을 합니다. 공급 과잉의 주범이라는 것이죠. 중국은 전기차를 너무나도 많이 찍어내고 있죠. 무려 삼십사 퍼센트나 할인까지 해서 말이죠. 그런데도 팔리지 않아서 디플레이션이 오고 있습니다. 공장을 멈출 수 없기에 손해를 감수해서 저가로 전기차를 마구잡이로 밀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테슬라의 주가는 의외로 중국의 상황과 밀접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공급 과잉이지만 수요는 천천히 올라오고 있어요. 이건 버블 사이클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시장이 버블로 들어가면 신용대출은 늘어나고 누군가는 자산을 사지만 누군가는 사치를 시작합니다. 비싼 제조업 제품 수요가 올라간다는 뜻이죠. 그때 가장 먼저 수요가 오르는 게 자동차 같은 제조업 제품입니다. 코로나 버블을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쉽죠. 이 사이클은 보통 버블의 막바지에 옵니다. 이때 오르는 주식이 뭔지 혹시 아십니까? 바로 중국의 주식, 한국의 주식, 그리고 테슬라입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복잡합니다. 제조업 주식이자 동시에 에이아이 주식입니다. 주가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중국 주식을 섞어 놓은 형태죠. 그렇기에 오히려 결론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테슬라는 바로 지금부터 모아야 한다는 것이죠. 테슬라에 투자하는 것은 마지막에 오를 제조업의 부흥에 투자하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테슬라에 투자하는 것은 physical 에이아이 미래 가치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단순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게 바로 테슬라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럼 그냥 테슬라를 모조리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요. 반은 맞았지만 반은 틀린 말입니다. 물론 결론적으로 보면 테슬라를 꾸준히 계속 잡아가시면 큰 수익 분명히 벌어가실 수 있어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죠. 테슬라는 마지막에 가장 많이 오를 종목이라고요. 그 소리는 테슬라에 앞서 더 빠르게 올라갈 주식들이 존재한다는 뜻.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과거 일론 머스크는 지난 몇 년간 가뭄이나 기근이 아니라 에너지 고갈로 인해 인류 전체가 위험에 빠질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시작이 될 것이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지금 이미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에이아이로 인한 문제점을 검색들만 해봐도 각종 에너지 자원들이 에이아이 발전으로 인해 고갈이 될 것이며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해질 것이라 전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에이아이는 지금 누구나 알고 있는 먹거리며 이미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물론 지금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큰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으나 어찌 보면 지금은 에이아이보다 에너지가 더 일 순위라는 겁니다. 에너지 관련 테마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상황이라는 것이죠. 이미 일론 머스크는 힌트를 계속 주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봐도 에너지 관련 테마 주식이 수십, 수백 가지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이 중에 어떤 에너지 관련 사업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어떤 회사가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와 연관이 되어 에너지 사업의 최전선에 서 있는지 이걸 찾아야 하는데 그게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 테슬라와 관련된 에너지 관련 회사 두 군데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회사는 바로 알버말 주식회사인데요. 해당 회사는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원료인 리튬 화합물을 생산하는 회사이며 이미 해당 분야에서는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을 해둔 회사입니다. 또한 브롬, 특수화학 제품 등을 생산하며 각종 산업 분야에 필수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죠. 거기에 미정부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인 아이알에이로 인해 친환경 배터리 현지 조달을 강력하게 밀고 있어 미정부라는 든든한 쌍두마차에 올라탄 셈이죠. 그로 인해 알버말은 미국 내 리튬 정제 공장을 대대적으로 증설하고 있기에 테슬라에 굉장히 밀접한 협력 관계인 회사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아무래도 많이들 알고 있는 주식이다 보니 이미 수많은 개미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몸집 자체가 큰 회사다 보니 다소 느릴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하죠. 두 번째 회사입니다. 사실상 이 영상의 메인 주제가 될 수도 있는 그런 회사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솔라시티를 세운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 솔라시티에 테슬라 솔라루프, 메가팩의 핵심 자재를 조달을 한 회사이며 풍력, 수력, 지열, 태양열 등등 지역별 최적화된 재생에너지 포트폴리오 및 솔루션을 제공해주고 또한 리튬 이온 배터리의 후발주자로 시작을 했으나 확실한 이에스에스로 인해 전력망 안정화에 성공을 한 회사기도 하죠. 또한 국제 상용화 가능 최소 핵융합 에너지 프로젝트인 아이티이알에 도전 중인 기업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했다는 이야기도 있죠. 해당 프로젝트는 일론 머스크가 궁극적인 해결책 중 하나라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에너지 관련 공부를 하다 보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회사지만 엄청나게 유명하지는 않은, 어찌 보면 다크호스 같은 회사라는 생각이 들며 전문가들은 내년 일 분기에서 이 분기까지 해당 회사의 영업이익이 약 팔백억 달러, 한화로 백십이조에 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는데요. 올해 일 분기 해당 회사의 이익이 약 사십억 달러인 것을 생각을 해보면 이십 배 이상의 영업이익을 올릴 수 있다라는 어마어마한 예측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해당 주식을 구독자님들께 공유해드리려고 했는데 아마 회사 이름이 가려져 있어서 다소 좀 의아해하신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제가 영상에서 주식명을 직접 오픈을 하다 보니 해당 정보로 영업을 하며 가입비라든지 혹은 멤버십 가입 유도 등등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 이용하는 악질업자들이 생겨난다는 제보 연락이 진짜 너무나도 많이 오다 보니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해당 주식에 투자를 해서 인생을 한번 바꿔보고 싶다 라는 그런 분들에게만 해당 정보를 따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의 간절함을 이용을 해서 그 간절함으로 서민들의 미래를 빼앗는 악질업자들을 제외한 모든 구독자님들께 해당 주식에 대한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공일공 오팔사육 구삼일오 해당 번호로 머스크 라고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주식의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정말 간절하신 제 구독자님들이신지 아니면 단순히 해당 정보를 바탕으로 서민들을 어떻게든 등쳐먹으려고 하는 사기꾼들인지 확인하는 작업이 약간 소요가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즘 들어서 저를 사칭해서 정보를 팔아먹으려거나 이득을 취하려는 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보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거나 멤버십 가입도 등 금전 이득을 취하려는 행위를 결단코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사칭사고에 주의 바라시겠고요. 저는 오로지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제 영상이 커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며 그 과정에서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가져가셔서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만 봐도 너무나도 만족스럽거든요. 솔직히 뿌듯하기도 하고요. 그러니 반드시 사칭사고 꼭 주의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알차고 좋은 정보가 가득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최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